고맙습니다. 아휴, 잘해요? 네. 재밌어요? 네. 너무 재밌어요? 예. 어머 세상에. 예. <laughs> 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해요?
아, 미치겠다 내가.
미치겠다. <laughs> 원래 오빠들 너무 미치게 돼 있습니다. 예. 조심하시고. <laughs> 아유, 저도 이제 막 이렇게 야한 소리도 하고 싶은데 워낙 배운 집 자식이라 야한 소리는 못해요. 그러니까 정석적인 말만 하려니까 말도 잘 안 나오고 죽겠어요. 있는 그대로만 해야지 뭐 이상한 소리 하면 안 돼. 요즘은 왜냐면 가족적으로 애들도 데리고 오기 때문에 요즘은 정서적으로 좋은 얘기만 해야 됩니다. 맞지요? 응.
미치겠다.
<laughs> 큰일 났네. 저 오라버니 오늘 집구석에 안 들어가게 생겼네. 난 옳지 바쁜데 이 시간이 예약돼 있어서 응? 줄을 서 있는데 큰일 났구만. 예. <laughs> 색소폰 우리 오라버니 때문에 색소폰도 해드려야 되는데 어머 이게 네, 기분 좋아요? 네, 그리고 우리 언니들이 오늘 많이 오셨네. 언니들이 많이 오셨으니까 언니들 기분을 맞춰야 돼. 오빠들 기분 맞춰봐 소용없네. 언니들이 가자면 다 가잖아. 오빠들 힘이 없어서. 그러니까 언니들 기분을 맞춰야 돼. 그러니까 언니들이 좋아하는 노래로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 반 눈물 반. 그 노래 배워놨네. 안 그래도 잘은 못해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 반 눈물 반. 가수 이름이 누구시더라? 남자 가수 제가 해놓은 거 있는데. 네. 아, 진혜성 씨. 예. 그분 노래를 내가 또 홍보를 많이 해드리면 또 그분이 와서 소고기 사주시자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한 분도 안 오셨네. 한 분도 안 오셨. 노래 그렇게 홍보해줘도 딱 한 분 오셨다 가셨습니다. 저기 저 누구지? 님이 좋아 부르신 분 이수진 씨. 예, 그분만 왔다 가셨지 아무도 안 왔다 가셨네. 자, 준비됐으면 사랑 반 눈물 반. 오라버니 또 언제 그 언니하고 잘 아는 사이예요? 여보세요? 동상! 그 언니하고 아는 사이냐고? 아니, 그 언니하고 아는 사이냐고? 저 언니하고 아는 사이예요?
너 내보고 네 얼굴도 못생기고 말아나가노 이랬어.
네. <laughs>
우리 동생이다 이랬길래.
네.
와, 아까 니하고 닮았다.
<laughs> 아, 여기 와서 벌써 여자 꼬셔버렸네. 큰일 났네. 언니, 이 오라버니 돈 없대요. 넘어가면 안 돼요. 예. 근데 이제 가더라도 돈 있는 사람한테 가야지. 여태 그렇잖아요. 그쵸? 자, 준비됐으면 갑시다. 사랑 반 눈물 반. 박수 치세요. 사랑.
인생이란 그런 가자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거품이 당신을 노래할 사랑 사랑을 저 깊이 상처 그리워 해왔던 사랑. 좋아요. 밤하늘의 별을 내 마음 알까, 시들의 새도 내 마음 알까, 사랑 눈물만. 감사합니다. 눈물만 인생이란 그런 가자 미워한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거품이 당신을 모래알처럼 사랑의 사랑을 저 깊이 상처 그리워 해왔던 모든 사랑아 밤하늘의 별을 내 마음 알까, 시들의 새도 내 마음 알까, 사랑 눈물만 밤하늘의 별을 내 마음 알까, 시들의 새도 내 마음 알까, 사랑 눈물만 사랑 눈물만.
아이고, <laughs> 예, 잘하지요. 아이고, 못하는 게 없네. 못하는 게 거지가 이렇게 잘하는 거지 있으면 나보라고요. 얼굴 이쁘지, 몸매 죽여주지. 한 가지 흠 있다면 나이가 80서이요. 80서이. 넘보지 마시오. 몸은 다 망가져 썩었어요. <laughs> 옆판이라고 맨날 고생해가지고. 예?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아이고, 급해, 마음이 막 급해. 저 언니들이 갈까봐 가슴이 벌렁벌렁벌렁 해갖고 그냥 막 세상에 이렇게 또 돈은 몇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해요. 예, 아이고, 세상에 뭐 팔았어? 엿은 팔았어? 응, 예. 아, 불안해 죽겠어. 엿 산 사람 손 들어봐요. 엿 사신 분? 아니, 이 많은 숫자 중에 엿이 한 분, 두 분, 세 분 너희밖에 안 사시오? 너희 사고 다 나눠 드셨죠? 한 개씩 다. 내가 그거 하지 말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세상에, 나 저런 사람 때문에 우리 망해 죽어, 망해 죽어. 사지 마시오. 엿 그거 안 좋아. 다 중국산이야, 중국산. 먹으면 설사야, 설사. 그러니까 사지 마, 절대로. 대신에 우리 거는 그나마도 조금 국산이 한 몇 프로 섞였는데 저 밑에 있는 거지들은 다 와 오리지널 100% 중국산이니까 절대 사들지 마시오. <laughs> 이제 마저 뒤지게 생겼네. 그 여자의 마스카라 하나 찍으시오. 그 여자의 마스카라. 나 그걸로 춤 한번 춰야지. 오늘 하여튼 나 분위기 망가져. 그 여자의 마스카라, 그 여자의 젖은 입술, 나를 울리려 하네. 망가지고 <laughs> 준비됐으면 갑시다. 그 여자의 마스카라. Let's go! 치치치치.
나는 나를 울리네. 사랑 몇 번, 이별 몇 번, 인생 그런 거라고. 흔들리듯 저걸 줄을 한 번도 쓸쓸하면 세상에 가던 사랑이 마지막 잔 한숨 쉬어라. 그 여자의 숨겨진 나를 울리네. 세상에 가던 사람이면 마지막 잔잔해 눈물을 감춰라. 그 여자의 숨겨진 입술 나를 아니 저 오라버니는 내가 가만보니까 언니 한두 명이 아니네. 한두 명이 아니야. 남자가 지주가 있어야지 세상에. 이 언니한테 찝쩍, 이 언니한테 찝쩍. 돈이 그렇게 많소? 양집 살림할 정도로 많어? 어? 배낭이 엄청 무거운 것 같던데 아무래도 뭔 사이여? 무릎도 탁 때리고 하는 거 보니까 뭔 사이네? <laughs> 언니가 짝꿍이신가? 이렇게 짝꿍이신가 봐. 아, 거기가 짝꿍이요? 그런 것 같아. 왜냐면 남의 남자 남정네 허벅지를 때릴 수가 없어. 탁 때리네 여기를. <laughs> 근데 언니 내가 보니까 언니 고생 엄청 많이 했겠다. 징그럽게 말도 안 듣게 생겼네. 평생 속썩일 것 같다 세상에.
아니 못생기기 바라는.
지가 못생겨갖고 언니한테 못생겼다고 난리요. 콧구멍이 벌렁벌렁 언니 비 오면 다 생겼구만 세상에. 못생겨갖고 언니한테 못생겼다면 안 돼야. 저도 이게 80서이 먹다 보니까 귀가 잘 안 들리는데 오라버니 귀 안 들려요? 네? 못생겼다고?
어? 오빠가 못생겼다고. 언니는 이쁘게 생겼고. 오빠 콧구멍 봐봐. 비오면 비싸게 생겼다고.
누구야?
오야. <laughs> 아이고, 이런 재미로 사는 거죠, 그치? 참말로. 누가 어떤 언니인지는 몰라도 참말로 고생 많이 하셨겠다. 진짜 안 드리니까 욕을 뒤지게 해버려서 같다. 세상에. 아이고. <laughs> 예, 예, 노래. 예, 저, 예? 내장산이요? 예, 그런 노래도 좋아하셔요? 언니는 생긴 거는 저 강남 스타일로 생겼는데 노래는 또 내장산 좋아하시네. 좋아하시면 또 그런 거 해드려야지. 왜냐면 그래야 또 여시라도 한 개 팔지. 우리는 시키면 시키고 다 해요. 거지기 때문에. 오빠 내장산 하나 찍으시죠. 예, 내장산. 근데 생긴 건 진짜 강남 스타일처럼 생겼는데 어째서 노래는 저기처럼 미아리 거기처럼 시키시네. 언니 내장산 노래 하나 들어가요. 미아리에서 왔어요? 잠깐 무당인데? 자, 그리고 내장산 겁나게 좋아요. 단풍 들면 엄청 좋은 데가 내장산입니다. 자, 준비됐으면 갑시다. 차렷 경례.
<laughs> 사진 기사님이 조금 느리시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그래요. 고맙습니다. 예, 건강하세요. 예. <laughs> 예, 건강하시고.
노래도 잘하고 신난다.
예. 예, 고맙습니다.
내 나이 먹어도
예. 네, 네. 네.
어른 옆에 보면 이렇게 잘하는 거.
예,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저걸 돈이 많이 나네. 큰일 났네. 저렇게 돈 많으시요. 예, 고맙습니다. 조심히 가시고 즐거운 여행 되세요. 예. 저기 거시기 색소폰 물에 좀 담가주시죠. 안 꺼내오셨어요? 네, 그거 색소폰 물에 담가주시고 못 불어도 제가 색소폰이 지금 왜 안 부냐면 기계가 우리 단장님이 제가 그렇게 조심을 시켰는데 제 색소폰을 갖다가 놀 때 제가 볼 땐 던져버렸나 봐. 이게 팍 던져버린 거야. 예. 그래갖고 담보가 이게 굉장히 예민한 거 색소폰은. 예, 고맙습니다. 예, 가세요. 그래가지고 엊그저께 부르는데 시, 도레미파솔라 시, 시에서 잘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여기 끝나면 올라가서 AS를 해가지고 와야 돼요, 지금 진짜로. 그래서 예, 색소폰을 지금 못하고 있는데 이제 우리 어르신 오셔갖고 색소폰 듣고 싶어서 오셨는데 제가 사실은 그 색소폰 자체가 그게 지금 고장이 나 있어서 제가 그래서 그래요. 예.
가을아, 뻥치지 마.
예, 예.
진짜인 줄 알아. 내가 집어던진 줄 알아.
예.
네가 망쳐놨잖아, 술을.
그러니까 <laughs> 이제 던진 건 거짓말이고 사실은 그래서 시에서 자꾸 담보가 그래서 저는 이제 기술자가 아니기 때문에 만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서 이제 AS를 해가지고 와야만이 안 그러면 이게 안 되니까 그래서 제가 비싼 건데 이제 우리 단장님이 고장을 내버려갖고 이제 이번에 내일 모레 월급 날짜 때 얼굴 좀 <laughs> 감안하고 줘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노래만 하고 북장구만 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그럼 식구끼리 한번 신나게 단타 한번 쳐볼까? 난타? 너 한복 입었냐? 너 돈이 어디서 한복 입었어? 너 일로 나와봐. 믿음이 일로 나와봐. 이것이 일로 올라와봐. 응. 키가 나보다 더 크네? 야, 너 밑으로 서. 나보다 키 크게 안 쓰겠다. 이렇게 해놓고 우리 식구 새로운 식구의 단원 믿음이라고 이제 여기 구례에서도 처음 같이 지금 하게 됐는데, 예. 얘가 어디 외국에서 온가 지금 너 있잖아. 이번에 가면 이거 머리 색깔 좀 언니가 이길게. 바꿔? 응. 뭘로 바꾸냐?
빨간 거.
내 걸로 바꿀 거야? 누가 감히 나 따라 그래서 여기 시커먼 걸로 바꿔갖고 와. <laughs> 그런데 근데 얘가 믿음이를 보니까 제가 초창기에 했던 너 춤 한번 춰볼래? 허리 한번 돌려봐. 완전히 저 처음에 데뷔했을 때 딱 그거더라. 허리 한번 돌려봐. 허리 한번 돌려봐. <laughs> 제가 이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저도 솔직히 허리는 지금도 안 돌아가요. 근데 이게 눈속임이에요. 눈속임. 그러니까 그렇게 되지. 너랑 나랑 어쩜 그렇게 똑같냐. 누가 아버지가 누구냐? 아버지는 하나인데 엄마가 둘이지. <laughs> 참, 어디서 이리 와갖고 <laughs> 노래를 잘하더라고요. 너 한복 어디서 입었어? 돈이 어디서 나서? 아, 이거요? 너 돈 삥땅 쳤냐? 돈통에서? 아니 어제까지 옷이 어디 거지 같은 옷 입고 있더니 어디 밤새 갔다 오더니 옷이 고가옷 새 옷을 입고 왔네 이것이. 응? 훔쳐봤어?
다리 밑에 짜고 왔어요.
오늘부터 돈통 잘 잠궈. 거기 CCTV 아들로 돈통 잘 지켜. 응. 이거 못 쓰겠네 이것이.
아니야, 그 여자라도 어제 계산하는데 한 10만 원이 모자르더라.
네. 아 그래요? 그랬어요? 이제 오늘부터 이것이 아주 CCTV 달아놔야 되겠네. 이거 나와가지고 이것이 제가 믿음이를 왜 불렀냐면 제가 좀 목구멍이 아파가지고 노래 한두 곡 좀 시켜보려고. 근데 노래는 그닥 들을 필요는 없어요. 대충 보시고 <laughs> 노래를 그냥 괜찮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노래 한두 곡 정도 한번 해볼래? 응? 그 대신에 내가 언니가 뭐라고 그랬어? 그냥 서서 하면 안 된다고 그랬지. 응? 몸을 좀 돌려가면서 신나게 춤추면서. 근데 너는 뼈가 없는 애 같아. 어찌 움직임이 꼭 문어 뼈다리 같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냐 이렇게 좀.